옛날 옛적에 부자와 거지가 살았어요.
오늘도 또 똑같은 하루를 시작해. 익숙하고 반복되는 날들, 어쩔 수는 없지만 걸음을 떼본다. 오늘은 무슨 일이 기다리고 있나. 아무 일도 없는 지겨운 하루, 계속 반복되는 허무한 날들, 돈과 명예 아무리 차고 넘쳐도 행복하지 않아.
오늘도 하루라는 선물을 주셨네. 익숙한 듯 전혀 새로운 날, 설레는 기대감에 걸음을 떼본다. 오늘은 무슨 일이 기다리고 있나. 아무것 없어도 행복한 하루, 꿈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날들, 그 속에서 디딘 사랑의 발걸음 위로 행복을 피우지. 아무 일도 없는 행복한 하루, 계속 반복되는 놀라운 날들, 그 속에서 디딘 사랑의 발걸음 위로 행복을 피우지.
부자야,
생일 축하해.
아, 냄새. 어디서 나는 거야?
어, 저기 거지가 들어왔잖아.
야야야, 쟤네 집도 가난해서 쟤 맨날 구걸하고 다닌대.
어쩐지 맨날 부잣집 앞에서 계속 얼쩡거리더라고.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면 정말로 행복해져요.
야, 거지, 여기 파티장이야. 네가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
야, 빨리 내보내자. 빨리 나가.
나가.
행복? 행복하다고? 가진 것도 없는 거지가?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오늘이 바로 부활절이에요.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예수 태어나셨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루어진 거야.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십자가 지셨네. 골고다 높은 언덕 위에서 죽음 당하시었네. 우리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사흘 만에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정말로 행복해져요.
저 사람이 말하는 예수는 누구지? 그리고 아무것도 없으면서 왜 이렇게 행복해 보이는 거야? 음, 진정한 행복이란 뭘까? 나도 저 거지가 말하는 행복을 느껴봐야겠어.
예수님 믿으세요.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지금 진정한 행복을 전하고 있어요.
저도 당신이 가진 행복을 갖고 싶어요. 음, 아, 우리 삼 일 동안만 삶을 바꿔볼래요?
네? 저랑요? 저는
저도 당신처럼 행복해지고 싶단 말이에요.
아, 그, 그래요? 음, 그럼 딱 삼 일만, 삼 일만 바꿔봐요.
그럼 삼 일 뒤에 봐요.
잠깐! 진정한 행복을 찾으려면 이게 꼭 필요해요.
예, 예수님 믿으세요. 아, 예, 예수님 믿으세요. 아, 안 되는데.
어? 쟤 부자 아니야?
어? 그러네. 근데 왜 거지 옷 입고 있는 거지?
예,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면 정말로 행복해진대요.
행복? 행복하려면 돈과 명예가 최고지.
아니지, 공부해서 성공해야 행복하지.
예, 예수님 믿으세요. 예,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 너가 뭔데? 너나 믿어!
예, 예수님 믿으면 정말로 행복해진대요.
뭐? 비켜!
괜찮으세요?
당신처럼 살면 행복해지는 거 아니었나요?
음, 아직 진정한 행복을 못 찾으셨나요?
그놈의 행복, 도대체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 건데요?
그 행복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냐고요?
그 책 읽어보셨어요?
네? 아, 아직.
이 책 한번 읽어보세요. 여긴 아주 위대하고 영화로운 왕의 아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왕의 아들의 이야기?
그 아들은 왕의 자리를 버리고 스스로 제일 낮고 낮은 자리로 찾아오셨어요.
왕의 자리를 버렸다고? 그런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때론 눈물 나는 일들이 내겐 너무 버거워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나의 부르신 주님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리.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때론 눈물 나는 일들이 내게 너무 버거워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날 부르신 주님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리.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내가 달려야 할 길, 나의 젊음을 다 쏟아낼 내 사랑 내 믿음 나의 주님께 달리기.
아, 저 거지 또 왔어.
아, 냄새. 누가 좀 나가라 해봐.
어, 부자씨.
저에게 진정한 행복을 찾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우리 이제 같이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면 정말로 행복해져요.
어디서부터 뭘 해야 할지, 무슨 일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잘하고픈 맘 늘 간절하지만 보이지 않는 길에 그저 막막할 때 한 걸음 또 한 걸음 믿음으로 내딛자 수많은 두려움은 모두 떨쳐버리고 한 걸음 또 한 걸음 믿음으로 내딛자 내 안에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홍해 앞에서 요단강에서 놀라운 기적 앞에 꼭 필요한 것은 나는 약하고 나는 못해도 능력의 주님 향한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 또 한 걸음 믿음으로 내딛자 수많은 두려움을 모두 떨쳐버리고 한 걸음 또 한 걸음 믿음으로 내딛자 내 안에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못한다고 하지마. 주 너를 도와주시리.
안 된다고 하지마. 주께 능치 못함 없네.
못한다고 하지마. 주 너를 도와주시리. 안 된다고 하지마. 주께 능치 못함 없네. 한 걸음 또 한 걸음 믿음으로 내딛자 수많은 두려움을 모두 떨쳐버리고 한 걸음 또 한 걸음 믿음으로 내딛자 내 안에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내 안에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난 꿈꾸고 있어 나의 승리의 그날을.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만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넘어졌다고 해도 괜찮아. 그럴 때면 신발끈을 묶고서 일어서 옷을 털어 널 부르신 주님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니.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내가 달려야 할 길 나의 젊음을 다 쏟아내 내 사랑 내 운명 나의 주님께 달리기.